자, 9번 문제인데 y는 ax승이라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랑 y는 루트 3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겠대. 점 B가 4,0인데 이 4,0에 대하여 직선 OA랑 직선 AB가 서로 수직이 되도록 하는 모든 A의 곱을 물어봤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그래프 한번 그리겠죠. 그래서 그래프 그릴 건데 여기 지수함수고 여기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y는 루트 3이 이렇게 있을 거고, 자, 요 점이 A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B가 4,0인데 문제에서 OA랑 그 다음에 AB가 서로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B는 한 여기 있겠죠. 이렇게. 자, 얘가 4,0이고 얘가 직각이 이렇게. 그때 뭘 물어봤어요? A의 곱을 물어봤지. 그러면 미지수가 지금 한 개 있으니까 식이 몇 개 나오면 돼요? 한 개만 나오면 돼요. 근데 얘가 직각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수선의 발 그으면 그럼 여기에서 소공식 쓸 수 있죠. 이렇게 있을 때 a제곱은 cx, b제곱은 cy, h제곱은 xy, ab가 ch. 이 네 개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 내가 a에 관한 식을 쓸 건데 요 점의 좌표가 지금 어떻게 돼요? 로그 a의 루트 3, 루트 3이지 이렇게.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걸 써야 될지를 고민해 봐야 돼. 아, 얘는 요 높이가 루트 3이고 요 길이가 로그 a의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4에서 로그 a의 루트 3을 뺀 거지. 그러면 얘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지. A에 관한 식이 나오죠. 그래서 걔를 이용해서 요 문제를 풀면 돼요. 자, 10번 문제는 실수 t에 대하여 y는 e의 x승 위의 점 t, e의 t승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fx를 하겠대요. Y는 절대값하고 fx 더하기 k 빼기 lnx라는 이게 나와 있는데 이 그래프가 양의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gt를 하겠대요. 두 실수 a, b에 대하여 이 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오는 것을 물어봤거든요.
자, 기역은 m이 음수가 되는 a, b가 존재하냐라고 물어봤는데 우선 이 문제를 읽었을 때 y는 e의 x승 위의 점 t, e의 t승에서의 접선이 y는 fx를 했으니까 얘 구할 수 있죠. 이 fx는 기울기 어떻게 돼? e의 t승이죠.
네.
그리고 t, e의 t승 지나니까 x 빼기 t 플러스 e의 t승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얘가 양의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이 x는 음수가 돼야 안 돼? 안 되잖아요. 어차피 양의 실수가 되긴 해야 돼요. 그런데 얘가 미분이 가능하대. 어? 절대값 아니. 자, 미분이 가능해. 그러면 여기서 이 그래프가 x축이랑 만나지 않거나 만난다면 수접 또는 통접이 돼야겠죠.
네.
근데 내가 얘를 전체 함수로 생각할 수 있지만 얘를 나눠가지고 요 함수랑 요 함수로 나누면 이 두 개의 함수가 만나지 않거나 만난다면 수접 또는 통접 이렇게 이해를 해서 상관이 없죠. 얘는 이 전체 그래프를 생각하기보다는 나누어서 생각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따라서 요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t, e의 t승이 한 이쯤 있다 할게요. 그러면 이 접선이 누구다? Y는 fx죠. 이 접선을 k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러니까 위아래로 움직일 거야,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서 이 노란색 직선이 이렇게 된다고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 lnx 있지? 얘 한번 그릴게. 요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지 않거나 만난다면 수접 또는 통접이 되어야만 얘가 뭐가 된다? 미분이 가능하지. 그때 k의 최소값이 gt라고 했지. 그럼 gt가 언제일까? 요 노란색이 내려가서 이렇게 접할 때, 요때 k가 gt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 gt를 표현할 수가 있거든? 이게 적을 수 있죠. Fx가 얘니까. 그러면 요 직선의 기울기 누구라고? e의 t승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 접점이 어떻게 돼요? lnx 미분하게 되면 x분의 1이니까 기울기 e의 t승 나오려면 e의 마이너스 t승, 얘가 바로 접점의 x좌표지.
네.
그리고 y좌표는요? 얘를 여기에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t 얘가 나오지. 즉 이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게 y는 e의 t승 x 빼기 e의 마이너스 t승 빼기 t 얘가 되죠. 그리고 얘를 정리하게 되면은 괜찮아요? 그러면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같은 거니까 내가 gt를 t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아, 따라서 이 gt는 이게 나오나요? 됐죠, 여기까지? 그럼 이 상황에서 일단 기역부터 볼게요. M이 음수가 되는 AB가 존재하냐고 물어봤는데 m이 누구야? integral a부터 b까지 gt dt라고 했지. Gt가 얘잖아요. 그래서 e의 t승으로 묶으면 t 빼기 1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나오죠. 이거 정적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정적분 할 수 있잖아요. 앞에 거는 부분 적분 하면 되고 다항함수 적분, 뒤에 거는. 근데 적분 할까요? 적분 안 할 것 같아. 얘를 적분해가지고 이 값이 음수가 되는 AB가 존재하는 거를 얘를 정적분 한다 하더라도 AB에 관한 좀 복잡한 식이잖아, 걔가. 그래서 그 다음에 아, 그럼 차라리 이 피적분 함수의 그래프를 관찰해서 음수가 되는지만 보면 되겠다. 즉 피적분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푼다, 문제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y는 자, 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자, 이거 미분해보자. 자, 얘가 gt니까 자, g prime t는 e의 t승 t 빼기 1 얘가 되죠. 자, 얘가 0이 되는 거 t를 직접 구할 수는 없어요. 근데 몇 개 있는지는 알아. 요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그릴 수 있죠. 이 정도는 바로 그리자. e의 t승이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t가 어떻게 돼? 이렇게 있죠. 두 개를 뭐 할까? 두 개를 곱할게요. 곱하면 이렇게 나오죠. 걔를 지금 뭐 했어? 한 칸 내렸지. 한 칸 내렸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x축과 교점 몇 개 있어요? 한 개 있죠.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지. 내가 여기를 내가 뭔지 모르니까 이 부분을 P라고 할게요. 아, 따라서 얘는 x는 P에서 뭐가 돼? 극소값이 되죠. 그래서 이 그래프는 P에서 뭘 갖는다? 극소값을 갖지. P에서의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아직은 모르잖아요. 그런데 얘를 잘 관찰해봐. 쟤를 관찰했을 때 t에다가 2를 집어넣어봐요. 그럼 y가 몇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지. 음수값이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또는 t에다가 0을 집어넣어봐. 그럼 몇 나와요?
마이너스 2 나오죠? 0일 때도 마이너스 2고 그럼 1일 때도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음수값 존재하죠? 그럼 P에서 극소값 뭐가 되겠어? 음수가 돼야 돼. 그리고 얘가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y가 어디로 가요? 플러스 무한대로 가죠. 이거 0으로 가고 여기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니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야 되고, 만약에 t가 무한대로 가버리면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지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P에서 극소고. 이런 그래프가 나와야 돼. 그러면 이 그래프를 A부터 B까지 정적분 했죠?
네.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 니은 GC가 0이면 G-C가 0이냐 라고 물어봤어요. 우리 아까 GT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고 했잖아요. 문제에서 C에서의 함수값이 0이면 마이너스 C에서의 함수값이 0이냐라고 물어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C일 때 얘가 마C냐라고 물어본 거야. 이렇게. 이 그래프에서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이 그래프에서 확인이 어려워요. 즉 기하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풀었을 때 못 풀겠어. 그럼 어떻게 한다? 대수로 풀어야 돼요. 식으로 풀어야 돼. 즉 GC가 0일 때 G-C가 0인지 물어봤잖아요. 직접 집어넣어 볼게요. GC가 2의 C승 곱하기 C 빼기 2의 C승 마이너스 C 빼기 1. 얘가 0일 때 G 마C 얘가 0이냐 물어봤어요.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왜 되냐면 여기다가 양변에 2의 마이너스 C승을 곱해보자. 그럼 여기 뭐가 돼? C만 남지.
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 남지. 여기는 마이너스 C 곱하기 2의 마이너스 C승이죠.
네.
여기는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그럼 니은을 통해서 내가 알 수 있는 거, 아, 여기가 C면 나머지 하나가 뭐다? 마이너스 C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디귿 볼게요. A가 알파, B가 베타일 때 M이 최소이면 이 부등식을 만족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니은에서 어디까지 알았냐면 여기 하나가 C면 하나가 마C라고 했지. 그러면 M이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이 알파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C가 되고 이 베타가 C가 돼야겠지. 요 그림에서는. 아, 즉 1 플러스 G prime 마 C분의 1 플러스 G prime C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자, 이거 정리하게 되면 이 g prime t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계산해 보시면 마이너스 c e의 마이너스 c승 되고 분자는 c e의 c승 이게 나오죠. 그럼 이렇게 약분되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e의 2c승 이렇게 나오죠. 즉 너희한테 이걸 물어본 거야. 마이너스 e의 2c승이 마이너스 e의 제곱보다 작아? 라고 물어본다는 얘기는 2c가 2보다 커? 라고 물어본 거죠. 즉 c가 1보다 크냐고 물어본 거잖아. 그러니까 요 값이 1보다 크냐고 물어본 거야. 근데 이 t에다가 아까 2를 집어넣으면 몇 나왔어요? 마이너스 2 음수 나왔잖아. 즉 1이 이 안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음수값이 나오니까. 따라서 얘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그래서 디귿이 이게 맞다 이렇게. 자, 14번. 양의 실수 t에 대하여 이 곡선이랑 이 곡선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대요. 우리 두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요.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이 두 개가 서로 접해야겠지. 그래서 요 점을 쌤이 x는 k라고 해보자. 그럼 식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돼요. 첫 번째 식이 요 위에 거를 y는 fx, 요 밑에 거를 y는 gx라고 할 때 함수값이 같아야 돼. 그리고 두 번째 뭐가 같아야 돼요? F'k랑 이 g'k가 같아야 돼. 얘를 한번 이용해가지고 식을 작성해 볼게요. 여기 지금 이 두 개의 교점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죠. 그래서 그 한 점을 x는 k라고 해보자. 그러면 첫 번째 식이 여기다가 k 집어넣고 여기다가 k 집어넣은 게 같아야겠지. 그럼 뭐가 돼? 자, 이렇게 나오죠. 두 번째, 얘 미분하고 얘 미분하고 k 집어넣은 게 같아야겠지. 자, 이거 미분하고 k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돼요? 지금 서로 같은 거죠. 얘랑 얘랑 같으니까. 그리고 그때 실수 a의 값을 뭐라 했어? ft라고 했지. 그럼 요 a 대신에 그냥 ft라고 적어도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이 없죠. 그럼 나는 목적이 뭐야? f' 3분의 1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f'을 내가 이끌어내야 되고 미분한 다음에 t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돼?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미분하고 3분의 1 집어넣던 간에 여기다가 미분하고 3분의 1을 집어넣던 간에 둘 중 하나인데 요 k라는 또 변수가 있죠. 아, 얘를 내가 t로 미분하기 좀 애매하다. 뭐가 있으니까? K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얘랑 얘랑 서로 같은 거니까 같다고 해보자. 그럼 뭐가 돼요? T 3승은 서로 사라지고 ln k 빼기 t는 k 빼기 t분의 1이지.
네.
그럼 이때 뭘 느껴야 되냐면, 아, 이 k 빼기 t라고 하는 거는 lnx는 x분의 1이 되는 얘의 근이 뭐가 된다? K 빼기 t죠. 그럼 얘는 결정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결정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 그려서 교점이 이미 존재하잖아. 결정이 되어 있을 거고 이 값이 뭐가 된다? 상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를 large A라고 놓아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이 있는데 둘 중 하나를 내가 누구로 미분해? T로 미분할 거 아니야. 근데 아까 누구 때문에 문제였지? K 때문에 문제잖아요. K를 뭘로 바꾸면 될까? K가 large A 더하기 T죠.
네.
그럼 얘가 뭐가 된다고? 상수니까 얘는 T로 미분해봤자 몇 나와? 0 나오지.
네.
이걸 이용할 거라고. 자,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할까? 얘를 미분할까? 뭐가 더 편할 것 같아요? 위에 거 미분할까요? 자, 위에 거 이렇게 나오지.
네.
그 다음에 양변을 t로 미분할게요. 그럼 얘는 뭐가 돼? 3t의 제곱 ln a죠. 자, 이거 미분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집어넣어? 3분의 1을 집어넣을 거야. 그래도 이 f' 3분의 1이 구해져, 안 구해져? 안 구해지지. 식을 더 바꿔야 돼. 2 곱하기 얘 있지? 걔가 얘 아니야? 3t의 제곱 ln a가 2 곱하기 이 부분이 얘잖아요. 얘가 또 얘잖아. 그러니까 t의 3승 ln a 하고 1 빼기 f prime t지. 그러면 t 두 개 약분되고 ln a 약분되지. 아, 따라서 3은 t 1 마이너스 f prime t 이거지. 그 다음에 3분의 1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3은 3분의 1, 1 마이너스 f prime 3분의 1 얘가 되고 양변 3 곱하게 되면 9는 1 빼기 f prime 3분의 1이니까 이거 몇 나와요? 마이너스 8 나오지. 근데 걔를 뭐라 했어? 제곱하라고 했지. 그 정답이 64 달기.